K부동산 대책 10-15 대책 한방에 정리. 내 집 마련 지금 사도 될까? 여러분, 지난 10월 15일 이후 부동산 규제가 초강력으로 바뀌었습니다. 국토부 홈페이지가 마비될 정도로 사람들이 몰렸죠. 그래서 오늘은 가장 궁금한 7가지를 콕콕 집어 Q&A로 풀어드릴게요. 15억 이하 집 6억 대출 가능할까? 숫자 함정 주의. 표면상 6억까지 가능해요. 하지만 LTV가 70, 40%로 뚝 떨어졌기 때문에 실제로는 훨씬 적습니다. 예를 들어 12억 집이라면 4억 8천만 원이 한도죠. 소득이 5천만 원이면 3억 400만 원으로 더 쪼그라듭니다. 청년 신혼 특혜는 유지, 예, 아직 희망 있다. 생애 최초 구매자는 여전히 LTV 70% 혜택을 받아요. 신혼신생아 가구도 70% 한도 그대로 유지됩니다. 전세 신용대출이 있으면 집 못 산다? 함정 조항 3종 세트. 전세대출이 있다면 3억 넘는 집 사려면 전액 상환해야 합니다. 신용대출 1억 이상 받은 뒤 1년 동안 규제 지역 내 집은 사실상 no입니다. 갭 투자 계약했는데 잔금 전 전세 줄 수 있을까? 10월 19일까지 계약하면 실거주 의무는 피할 수 있어요. 단, 대출을 받았다면 전세 월세 줄 수 없으니 꼭 확인하세요. 실거주 안 하면 벌금 10%까지 등기 말소도 가능. 적발되면 연 5부터 10% 이행 강제금, 끝까지 안 하면 소유권 말소까지 갈 수 있습니다. 재건축 재개발 투자 타이밍 놓치면 입주권 증발. 조합 인가 이후엔 지위 양도가 막히니 인가 전에 사야 하고 10년 이상 보유자만 예외입니다.